걱정? 대부분 정보 부족에서 시작됩니다. 일. 사실부터 파악하라. 막연한 불안, 감정적 반응, 대부분은 상황을 제대로 모르기 때문입니다. 정확한 사실부터 수집하세요. 이. 최악을 상상하라. 최악의 상황을 떠올리세요. 그 정도면 감당할 수 있겠다. 받아들일 준비가 되면 마음이 조용해집니다. 삼. 그걸 받아들이고 개선하라. 받아들이십시오. 그리고 한 끗이라도 나아질 방법을 찾으세요. 현실을 바꾸는 건 작은 실천입니다. 사. 결단 그리고 즉시 행동. 결정했으면 움직이세요. 불안은 행동이 없을 때 자랍니다. 오. 이 순간에 집중하라. 걱정은 미래에 대한 공포입니다. 지금 여기에만 집중하세요. 저는 오늘 아침 여섯 시에 다음 주 월요일까지 일정을 모두 정리했습니다. 바쁜 꿀벌은 슬퍼할 시간도 걱정할 시간도 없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. 세계대전, 범죄 프로파일링, 어느 페이지라도 좋으니까 한번 읽어보세요. 그 어디라도 지금보다 참혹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하다는 걸 알게 되죠. 김남훈 삼삼칠이었습니다.